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국 교수가 발견한 한 장의 고지도가 동아시아 전체를 발칵 뒤집어 놓았는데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이 충격적인 발견은 수백 년 동안 감춰져 있던 근본적인 진실을 세상에 드러냈습니다. 복잡한 체계의 역사 속에 묻혀있던 이 비밀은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사연을 통하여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예일대학교 역사학 교수 레이나 윌리엄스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가 베를린에서 발견한 충격적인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려 합니다. 작년 겨울 국제학술교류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베를린 국립문서보관소에서 3개월간 연구할 기회를 얻었어요. 동아시아 영토 분쟁에 관한 유럽의 역사적 시각을 연구하던 중 예상치 못한 발견을 하게 되었는데, 이 발견은 단순한 학문적 흥미를 넘어 현대 국제관계의 측면에서 전혀 다른 양상을 보여주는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처음 베를린에 도착했을 때만 해도 저는 단순히 유럽의 고지도 컬렉션을 살펴보는 일상적인 연구를 예상했지만 국립문서보관소의 크리스티안 밀러 박사의 안내를 받으며 제 시각은 완전히 바뀌었는데요. 레이나 교수님, 우리 보관소에는 아직 완전히 정리되지 않은 수많은 문서들이 있습니다. 특히 프로이센 시대와 독일 제국 시기의 외교 문서 중에는 동아시아 관련 희귀 자료가 상당수 포함되어 있어요. 밀러 박사의 말에 저는 호기심이 솟구쳤습니다. 밀러 박사의 안내로 보관소 지하 세 번째 층 서고에 들어섰는데 습도와 온도가 철저히 통제된 이 공간에는 200년 이상 된 문서들이 정연하게 보관되어 있었어요. 이 구역은 외부 연구자들에게 거의 공개되지 않는 곳입니다. 하지만 교수님의 연구 주제를 고려해 특별히 허가를 받았습니다. 밀러 박사의 말에 저는 깊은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서고의 깊숙한 곳, 아시아 영토 문서 1800년대 라벨이 붙은 구역에서 먼지 쌓인 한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동아시아 영토 현지 조사보고라는 제목이 눈에 들어왔고 상자를 열자마자 학자로서의 본능이 강하게 요동쳤어요. 밀러 박사님, 이 문서들이 카탈로그에 등록되어 있나요? 제 질문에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이 구역은 아직 완전히 정리되지 않았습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 분산되었던 자료들이 반환된 후에도 인력 부족으로 제대로 검토되지 못했어요. 그 속에 숨겨진 보물을 발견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상자 속에서 독일 의사이자 지도학자 지볼트가 1823년부터 1828년 사이 일본 나가사키에 체류하며 작성한 기록물을 발견했어요. 밀러 박사는 즉시 그 가치를 알아보았습니다. 흥분된 손길로 자료를 넘기던 중 지볼트가 그린 조선팔도 지도에서 울릉도와 독도가 동해의 한 부분으로 선명하게 표시되어 있고 조선의 영토라고 명시된 부분에서 심장이 빠르게 뛰었어요. 미국 학자로서 동아시아 분쟁에 대해 중립적 시각을 유지해왔지만 이 역사적 증거의 중요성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밀러 박사도 이 발견의 의미를 즉각 이해했어요.
이것은 단순한 역사적 호기심을 넘어서는 발견입니다. 지볼트는 어떤 정치적 편향 없이 단지 자신이 관찰한 사실만을 기록했을 테니까요. 더 깊이 파고들자 1883년 독일 외교관의 보고서에서 조선의 영토임이 분명해 보이는 섬이 있다. 이곳의 어민들은 수백 년간 이 섬을 삶의 터전으로 삼아왔다. 이는 일본의 공식 기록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는 문구를 발견했어요. 이 구절을 읽는 순간 역사학자로서 제 사명감이 불타올랐습니다. 밀러 박사님, 이 문서들이 현대 영토 분쟁에 미칠 영향을 생각하면 정말 중요한 발견입니다. 제 말에 그는 깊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자료들이 지금까지 빛을 보지 못했던 이유에는 여러 세대 간의 갈등과 정치적 역학관계가 숨겨져 있습니다. 냉전 시기 독일의 분단으로 많은 문서들이 분산되었고 일부는 의도적으로 묻혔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밀러 박사의 말은 이 발견의 맥락을 더욱 풍부하게 해주었는데 19세기 말 제국주의 시대에 독일은 동아시아에서 영국, 프랑스, 러시아와 경쟁했지만 그들과는 다른 입장이었습니다. 독일의 관찰자들은 종종 더 객관적인 시각을 가질 수 있었죠. 지볼트의 기록이 특별히 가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 발견이 동아시아 역사 연구의 새로운 지평을 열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어요. 밀러 박사는 제게 귀중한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윌리엄스 교수님, 이 자료들은 적절한 보존 처리를 거친 후에 디지털화할 예정입니다. 그 전에 교수님이 연구를 진행하실 수 있도록 특별허가를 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 발견이 가져올 파장을 생각하면 매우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할 것입니다. 미국으로 돌아가 본격적인 연구를 시작하기로 마음먹었는데요. 단순한 영토 분쟁을 넘어서 이 발견은 현대 동아시아 국가들 사이의 복잡한 관계를 이해하는 새로운 렌즈를 제공할 것이었습니다. 밀러 박사의 마지막 말이 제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역사는 승자가 쓴다고 하지만 진실은 결코 영원히 감춰질 수 없습니다. 교수님의 발견이 그 진실을 세상에 드러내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이것은 경쟁이 아닌 다른 이유로 역사적 진실을 복원하는 중요한 사명이 되었어요. 미국으로 돌아온 저는 독일에서 가져온 자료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동아시아 연구센터의 지원을 받으며 심층 분석에 몰두했어요. 제 연구실 벽면은 18세기 지도들의 복사본과 연대표 그리고 인물 관계도로 가득 찼습니다. 마치 역사적 미스터리를 파헤치는 수사관이 된 기분이었어요. 연구에 몰두하던 어느 오후 학과 사무실로부터 한 통의 이메일이 도착했는데 도쿄 국제법연구원의 나카무라 교수가 방문학자로 연구실에 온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는 역사적 영토 분쟁에 관한 국제법 전문가로 제 연구 주제와 관련해 면담을 요청했다고 해요. 솔직히 약간의 경계심이 들었습니다. 일본 학자들이 독도 문제에 관해 취하는 입장은 대체로 명확했으니까요. 일주일 후 연구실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윌리엄스 교수님, 나카무라 히로시입니다. 시간 괜찮으신가요? 문을 열자 예상과 달리 온화한 미소를 짓고 있는 중년의 남성이 서 있었어요. 베를린에서의 발견에 대해 들었습니다. 흥미로운 연구군요. 그의 첫마디는 예상 밖이었습니다. 교수님께서 발견하신 자료는 학문적으로 매우 중요한 가치가 있습니다. 저는 순수하게 역사적 진실에 관심이 있어요. 그의 말에 저는 경계심을 늦추지 않았습니다. 나카무라 교수님, 직설적으로 여쭤볼게요. 이 연구가 한일 영토 분쟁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는 잠시 침묵했다가 의외의 대답을 내놓았어요. 윌리엄스 교수님, 저는 국제법 연구자로서 영토 분쟁을 분석합니다. 그렇다고 제 조국의 공식 입장을 무조건 지지하는 것은 아닙니다. 역사적 진실은 때로 불편할 수 있지만 그것이 학자의 책임이죠. 그의 말에 저는 약간 긴장을 풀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그의 진짜 의도가 궁금했습니다. 나카무라 교수는 의외로 깊은 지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지볼트가 일본에 체류했던 당시 정치적 상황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시 에도막부는 쇄국 정책을 펴고 있었지만 내부적으로는 서양 과학기술에 대한 호기심이 높았어요. 이 모순된 태도가 지볼트의 연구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설명은 제가 베를린에서 발견한 자료에 새로운 맥락을 더해주었어요. 에도막부의 천문방에서 일하던 다카하시 가게야스라는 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지볼트에게 비밀리에 여러 지도를 제공했어요. 그런데 그 지도들 중에는 에도막부의 공식 입장과 다른 영토 인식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게 무슨 뜻인가요? 제가 물었습니다. 나카무라 교수는 태블릿을 꺼내 하야시라는 일본 학자가 1785년에 그린 지도를 보여주었어요. 이 지도를 보세요. 울릉도와 그 동쪽의 섬이 조선의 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는 당시 일본 학자들 사이에서도 이 섬들이 조선 영토라는 인식이 있었음을 보여주죠. 놀랍게도 이 지도는 베를린에서 본 지볼트의 기록과 유사한 영토 인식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당시 동아시아 국가들 사이에 이미 영토 경계에 관한 공통된 인식이 존재했음을 암시하는 중요한 증거였어요. 이 하야시 지도가 지볼트의 작업에 영향을 미쳤을까요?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카무라 교수가 대답했어요. 흥미로운 점은 이 초안이 공식 문서로 채택되기 전에 일부 수정이 있었다는 겁니다. 초안에서는 두 섬 모두 명확히 조선의 색으로 칠해져 있었는데 최종본에서는 그 경계가 모호해졌어요. 당시 에도막부 내에서도 이 섬들의 소속에 대한 인식이 달랐던 것 같습니다. 나카무라 교수의 말은 제게 새로운 연구 방향을 제시했어요. 저는 왜 일본 정부의 공식 입장과 다른 정보를 제공하는 그의 진짜 의도가 궁금했습니다. 나카무라 교수님, 이런 정보를 공유하시는 이유가 뭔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교수님의 도움이 의심스럽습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의심스러우시다니 당연합니다. 제 입장에서는 상당히 위험한 일이니까요. 그의 솔직한 반응에 저는 더욱 혼란스러웠습니다.
윌리엄스 교수님, 학문의 세계에는 정치적 경계를 넘어서는 더 큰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역사의 진실을 밝히는 것이 그 중 하나죠. 그는 이어서 지볼트 사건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했어요. 1828년 지볼트가 일본에서 추방된 사건 알고 계시죠? 공식적으로는 금지된 지도를 반출하려 했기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의 말에 더욱 집중했습니다. 지볼트가 수집한 지도와 정보는 단순한 지리적 데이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당시 에도막부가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있던 영토 인식을 담고 있었어요. 조선과의 경계에 관한 부분은 오늘날 일본 정부의 입장과 상당히 다릅니다. 그게 그를 위험인물로 만들었군요. 제가 깨달았어요. 나카무라 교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지볼트는 단순한 의사가 아니라 당시 동아시아의 복잡한 정치적 현실을 객관적으로 기록한 인물이었어요. 그리고 그런 객관성이 때로는 정치적으로 불편한 진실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의 대화는 역사 연구가 갖는 현대적 함의로 이어졌습니다. 세대 간의 갈등도 이 문제를 복잡하게 만듭니다. 나카무라 교수가 설명했어요. 일본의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 사이에는 역사인식에 큰 차이가 있어요. 새로운 세대는 과거의 진실을 직시하려는 경향이 더 강합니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며 마지막 말을 남겼습니다. 윌리엄스 교수님, 저는 내일 일본으로 돌아갑니다. 공식적으로 우리는 이런 대화를 나눈 적이 없어요. 하지만 교수님의 연구가 역사적 진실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길 바랍니다. 나카무라 교수가 떠난 후 저는 그가 제공한 자료의 진위를 확인하기 위해 더욱 꼼꼼한 검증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그의 도움은 분명 귀중했지만 그 이면에 어떤 의도가 있는지는 여전히 의문이었어요. 학문의 세계에서도 때로는 표면적 협력 아래 복잡한 계산이 숨어있기 마련이니까요. 하지만 그가 제공한 하야시 지도의 초안과 최종본 사이의 차이점은 분명 중요한 발견이었습니다. 이는 당시 일본 내에서도 울릉도와 독도의 영유권에 대한 인식이 일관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증거였어요. 어쩌면 현대 일본의 공식 입장과 다른 역사적 진실이 그 속에 숨겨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연구실 창가에 서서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나카무라 교수는 과연 학문적 양심에서 나온 조력자일까요? 아니면 더 복잡한 의도를 가진 인물일까요? 그의 정체가 무엇이든 그가 제공한 정보는 제 연구에 새로운 차원을 더해주었어요. 나카무라 교수와의 만남 이후 저는 그가 언급한 내용을 검증하기 위해 하버드 대학의 동아시아 연구소와 접촉했습니다. 그곳에서 우연히 한국인 객원 교수의 논문을 발견했어요. 하용기 박사라는 이 연구자는 최근 도쿄대학 부속 도서관에서 18세기 일본 고지도를 발견했다는 내용을 발표했더군요. 호기심에 저는 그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윌리엄스 교수님, 연락 감사합니다. 사실 저도 교수님의 베를린 발견에 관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하버드의 김 교수님께서 소개해 주셨어요.
하용기 박사의 회신은 신선한 놀라움이었어요. 학문의 세계는 생각보다 좁았나 봅니다. 그의 첫 이메일에 첨부된 사진을 보는 순간 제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는데요. 그가 도쿄에서 발견한 지도는 제가 베를린에서 찾은 지볼트의 기록과 놀랍도록 일치했기 때문이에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윌리엄스 교수님, 우리는 같은 역사적 진실의 다른 조각들을 발견한 겁니다. 하용기 박사의 제안으로 우리는 국제연구팀을 구성했어요. 옥스퍼드의 역사지리학자 브레이스웨이트, 파리대학의 국제법 전문가 뒤부와 다양한 국적의 전문가들이 참여했습니다. 이러한 다양성은 연구의 객관성을 보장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이었어요. 동양의 문제를 서양인들이 왜 연구하나? 이건 아시아 국가들 사이의 문제다. 일본 측 학자들의 첫 반응은 예상대로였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학문적 진실 추구라는 더 큰 목표가 있었어요. 매주 화요일 밤 서로 다른 시간대에 있는 연구자들이 온라인으로 모여 발견한 자료들을 낱낱이 분석했습니다. 6개월간의 치열한 공동 연구 끝에 우리는 마침내 결과물을 국제학술지 역사지리학 리뷰에 투고했어요. 심사 과정은 예상대로 매우 까다로웠고 특히 일본인 심사위원들의 날카로운 지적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두 차례의 수정을 거쳐 마침내 논문이 게재되었어요. 그 순간의 성취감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외국인들이 역사적 맥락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아시아의 영토 문제에 끼어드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 논문이 발표된 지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아 일본 외무성 대변인은 언론 브리핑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본 주요 신문들은 미국과 한국 학자들의 정치적 음모라는 자극적인 헤드라인을 쏟아냈어요. 더 놀라운 일은 연구팀 내부에서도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영국의 브레이스웨이트 교수는 예상치 못한 정치적 압력을 받고 있다는 이메일을 보내왔고 프랑스의 뒤부아 교수는 갑자기 개인적인 이유로 팀을 떠났어요. 연구비 지원이 중단될 수 있다는 대학 행정실의 메시지도 받게 되었습니다. 윌리엄스 교수님, 이것은 학술적 논쟁이 아니라 국제정치의 현실입니다. 하용기 박사의 말은 무겁게 다가왔어요. 하지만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합니다. 설령 그것이 불편하고 위험한 진실일지라도요. 단순한 역사 연구가 이토록 거대한 정치적 파장을 일으킬 줄은 예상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여정이 시작되었음을 알았습니다. 역사의 진실은 그것을 감춰두려는 모든 시도에도 불구하고 결국 빛을 보게 될 테니까요. 비판과 압박에도 불구하고 저와 하용기 박사를 중심으로 한 핵심 연구진은 더욱 철저한 검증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일부 연구팀 구성원들이 이탈한 상황에서도 진실은 결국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신념으로 우리는 추가 증거를 찾아 나섰어요. 하용기 박사의 제안으로 우리는 일본 메이지 시대 공문서 연구에 집중했습니다.
윌리엄스 교수님, 영토 문제를 이해하려면 한일 관계의 역사적 맥락을 알아야 해요. 하용기 박사가 말했어요. 우리 사이에는 단순한 영토 분쟁 이상의 깊은 상처가 있습니다. 그는 화상회의에서 군함도 사례를 언급했습니다. 나가사키 근처의 작은 섬 군함도는 일본의 근대화 상징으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었지만 그곳에서는 수백 명의 한국인들이 강제노동에 시달렸어요. 생존자들은 다리를 자르고 싶을 정도로 고통스러웠다고 증언합니다. 하용기 박사의 설명은 제게 충격이었습니다. 일본은 강제동원 사실을 인정하다가 유네스코 등재 후에는 부정했어요. 이런 역사인식이 현재 영토 문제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말을 들으며 저는 이 연구가 단순한 학문적 탐구를 넘어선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러한 맥락 속에서 하용기 박사가 도쿄대학의 비공개 자료실에서 발견한 1877년 일본 태정관 문서는 우리 연구의 결정적 전환점을 가져왔습니다. 이 문서에는 다케시마와 외한섬은 본방과 관계가 없음을 명심할 것이라는 명확한 지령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이건 단순한 행정 문서가 아닙니다. 하용기 박사가 강조했어요. 일본 최고행정기관이 스스로 울릉도와 독도가 일본 영토가 아님을 인정한 역사적 증거입니다. 이 발견은 지볼트의 기록과 완벽하게 일치했고 우리 연구의 신빙성을 더욱 강화해주는 결정적 증거였습니다. 발견 직후 일본의 저명한 역사학자 아리타 교수로부터 한 통의 이메일이 도착했어요. 윌리엄스 교수님, 태정관 문서는 단순한 행정 지침일 뿐입니다. 더구나 근대 국가 성립 이전의 일이죠. 그의 주장은 오히려 저희에게 새로운 연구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우리는 1876년 메이지 유신 이후 진행된 지적 재정리 사업 자료로 연구 범위를 확장했어요. 놀랍게도 내무성이 시마네현에 보낸 공문서, 시마네현의 지리서, 그리고 최종 태정관 지령까지 모든 문서가 정연한 행정 절차를 거쳐 작성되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 태정관 지령문의 도장을 분석해보세요. 하용기 박사가 보낸 추가 자료를 살펴보니 더욱 흥미로운 사실이 드러났어요. 태정관 지령문의 도장과 이전에 발견한 고지도의 도장이 같은 시기에 제작된 것으로 확인되었고, 일본 정부가 공식적으로 사용한 도장 양식과 일치했으며 잉크 성분도 동일 시기의 것이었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윌리엄스 교수님, 하용기 박사의 말이 깊게 다가왔어요. 군함도 문제에서처럼 일본은 불편한 역사적 진실을 인정하길 꺼려합니다. 하지만 증거는 명백합니다. 이 모든 증거를 종합하며 저는 역사적 퍼즐이 완성되어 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1877년 3월 17일 내무성 검토 요청부터 3월 29일 태정관 최종 지령, 그리고 4월 9일 시마네현에 전달된 공문서까지 모든 기록이 하나의 진실을 가리키고 있었어요. 일본의 최고 의결기구가 스스로 울릉도와 독도가 자국의 영토가 아님을 인정한 역사적 순간을 우리는 확인한 것이었습니다. 이 발견은 우리 연구팀에게 새로운 힘을 불어넣었어요. 이것은 단순한 역사적 사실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현대의 영토 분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런 역사적 맥락이 필수적이에요. 그렇습니다. 하용기 박사가 동의했어요. 역사인식의 문제는 단순한 과거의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현재 진행형의 국제관계에 영향을 미치죠. 군함도에서 독도까지 역사적 진실을 직시하는 것이 화해의 첫걸음입니다. 학문적 진실을 향한 여정에서 마주한 도전과 압박에도 불구하고 역사적 증거는 점점 더 명확해지고 있었습니다. 다음 단계로 우리는 이 모든 연구 결과를 국제학계에 공개할 준비를 시작했어요. 얼마 뒤 베를린에서 열릴 동아시아 고지도 국제학술회의가 완벽한 기회였습니다. 진실은 결국 빛을 보게 될 것이라는 확신으로 우리는 베를린으로 옮겨갔습니다. 동아시아 고지도 국제학술회의가 열리는 베를린에서 그동안의 연구 결과를 발표할 순간이 왔어요. 객석에는 세계 각국의 역사학자들이 모여 있었고 첫 줄에 앉아있던 일본의 저명한 역사학자 아리타 교수의 얼굴에는 미소가 걸려 있었지만 그의 눈빛은 날카롭게 저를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1735년 프랑스의 지리학자 당빌이 제작한 조선왕국전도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슬라이드를 보여주자 청중들 사이에서 작은 술렁임이 일었어요. 이 지도는 유럽에서 조선을 단독으로 그린 최초의 지도였고 독도는 찬찬타오로 명확히 표기되어 있었습니다. 아리타 교수는 미간을 찌푸리며 노트에 뭔가를 빠르게 적었어요. 이어서 1748년 벨랭의 지도를 공개했는데 여기 보시면 동해가 한국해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객석에서 작은 웃음소리가 들렸고 아리타 교수의 입술이 일순간 떨리는 것이 보였어요. 그는 곧 정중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숙였지만 그의 손에 든 펜은 종이를 찢을 듯이 세게 눌러쓰고 있었습니다. 독일의 천문학자 마이어가 1749년에 제작한 지도로 넘어갔어요. 이 지도에는 고려국, 코리아 왕국, 조선이라는 표기와 함께 울릉도와 독도가 분명히 조선의 영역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청중석에서 감탄사가 터져나왔어요. 제가 발견한 고지도들은 18세기부터 19세기 초중반까지 일관되게 독도를 한국의 영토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저는 차분히 설명을 이어갔어요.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당시 유럽의 지도 제작자들이 객관적인 제3자의 시각에서 이 지역을 관찰하고 기록한 결과입니다. 아리타 교수가 손을 들었고 진행자가 발언권을 주자 그는 매우 공손하게 일어났습니다. 윌리엄스 교수님의 연구는 매우 흥미롭습니다만 이것은 서양인들의 제한된 시각일 뿐입니다. 그들은 동아시아의 복잡한 역사적 맥락을 이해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는 마치 어린아이를 가르치듯 친절한 어조로 말했지만 그 속에 담긴 실체는 명백한 무시였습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 카드를 꺼냈어요.
그렇다면 1877년 일본 태정관의 공식 문서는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스크린에 일본어로 된 공문서가 선명하게 나타났고 객석에서는 놀라움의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아리타 교수의 얼굴이 순간 창백해졌어요. 하지만 그는 재빨리 표정을 가다듬고 양손을 모으며 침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윌리엄스 교수님, 태정관 문서는 단순한 행정 지침일 뿐입니다. 더구나 근대 국가 성립 이전의 일이죠. 당시는 국경의 개념이 지금과 달랐습니다. 그는 여전히 공손했지만 그의 목소리에서 분노가 스며나오고 있었어요. 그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저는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아리타 교수님, 1696년 1월 28일 일본 에도막부의 도해금지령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슬라이드가 넘어가자 청중석에서 말도 안 된다는 듯한 탄성이 흘러나왔어요. 막부는 울릉도와 독도가 조선의 영토임을 확인하고 일본인들의 도해를 엄격히 금지했습니다. 이런 역사적 문서들이 모두 일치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아리타 교수는 한숨을 내쉬며 자리에 앉았어요. 그 순간 객석에서 영국 왕립지리학회의 브레이스웨이트 교수가 손을 들었어요. 저는 40년간 역사 지도를 연구해왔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열광으로 가득했습니다. 오늘 윌리엄스 박사님이 보여주신 18세기 고지도들의 가치는 실로 경이롭습니다. 유럽의 지도 제작자들이 이처럼 일관되게 한 영토를 표기한 것은 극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환희에 찬 그의 설명에 청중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어요. 이어서 하버드 대학교의 동아시아 역사 전문가 캐서린 교수도 발언했습니다. 당시 유럽의 지도 제작자들은 철저한 고증을 바탕으로 지도를 제작했습니다. 그들은 상업적, 정치적 이해관계를 떠나 관찰한 사실을 기록했을 뿐이에요. 이런 기록들이 일관되게 한 방향을 가리킨다면 그것은 부정할 수 없는 역사적 실체입니다. 아리타 교수는 내내 미소를 잃지 않았지만 그의 손에 든 펜은 꽉 쥐어 손가락 마디가 하얗게 변해 있었어요. 학술회의는 생각보다 치열하게 흘러갔었고 유엔 산하국제해양법 연구소의 전문가들도 깊은 관심을 표명했습니다. 이 역사적 발견은 현대 국제법 해석에도 중요한 의미를 지닐 수 있다는 평가가 나왔어요. 회의가 끝난 후 아리타 교수는 제게 다가와 악수를 청했습니다. 훌륭한 발표였습니다, 교수님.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그의 손아귀는 제 손을 꽉 움켜쥐고 있었어요. 앞으로도 좋은 연구 기대하겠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환한 미소를 짓고는 돌아섰지만 그가 가는 길에 주변 사람들에게 서양 학자들이 동양의 역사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이 들렸습니다. 그날 밤 연구실로 돌아오는 길에 스마트폰을 보니 이미 우리의 연구 결과가 세계 곳곳으로 퍼져나가고 있었어요. 수백 년 동안 잊혀져 있던 역사적 진실이 이제는 전 세계인의 관심 속에서 새롭게 조명받고 있었습니다.
그 사실에 저는 마음속 깊이 뿌듯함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들은 아무런 정치적 의도 없이 오직 있는 그대로의 사실만을 기록했을 뿐인데 그 순수한 기록이 오늘날 독도가 한국의 영토였음을 증명하는 강력한 증거가 되어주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확인할 때마다 제 가슴 한켠이 뜨겁게 울렸어요. 연구실 벽에 걸린 옛 지도들을 바라보며 저는 200년 전 유럽의 지도 제작자들의 모습을 떠올렸어요. 그들은 어떤 정치적 의도도 없이 오직 진실만을 추구하며 이 지도들을 그려냈죠. 시간을 뛰어넘어 그들이 남긴 진실이 이렇게 다시 빛을 보게 되었네요. 이제 더 이상 독도의 진실을 부정할 수 없게 되었어요. 우리의 연구는 단순한 영토 문제를 넘어 잃어버린 역사적 진실을 복원하는 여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이제 전 세계가 인정하는 명백한 사실이 되었어요. 역사의 진실은 언제나 우리 곁에 있었고 그것을 찾아내는 것도 우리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 진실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길 바라며 이야기를 마무리하려 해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레이나 윌리엄스 교수가 베를린에서 발견한 오래된 지도 한 장이 역사의 진실을 바꾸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녀의 끈질긴 연구와 용기는 수백 년 동안 묻혀있던 진실을 세상에 드러냈죠. 하지만 이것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앞으로 레이나의 발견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여러분의 생각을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마지막으로 1초밖에 걸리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감동을 담아 여러분께 진심을 전하는 감동담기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